자, 오늘은 저 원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쓰는 거는 M710, 재생, H710, 그 다음에 HD, 그 다음에 BF415, 그 다음에 MB, 백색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, 저희가 뭐 이 원료 따라 각 특성이 좀 있는데, 저렇게 쓸 때 보시면 M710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설명하기 쉽게 강도에 따라서 만약에 상중하가 있다 그러면은 얘는 한 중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, 강도가. 그 다음에 H710이 상으로 들어가게 되죠. 실질적으로 이 호모라는 제품이 들어갔을 때 제품을 만져보면 딱딱해요. 그만큼 이제 강도가 좀 세다는 거죠. 대신에 연질이에요. 말랑말랑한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원료 압출기에 들어가서 열을 먹고 나왔을 때는 말랑말랑해요. 말랑말랑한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그거를 말랑말랑하지 말라고 해주는 게 이제 HD나 이제 M710 이런 거를 서로 혼합이 돼서 했을 때는 말랑말랑한 게 덜하거든요. 그래서 호머를 조금 더 많이 집어넣든 그러면은 이제 강도가 조금 이제 케이스 강도가 점점 점점 딱딱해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덜 들어갈수록 좀 말랑말랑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실질적으로 한 배합에 여기 보면 M710, H710, HD 이렇게 있는데, M710은 한 배합할 때마다 500kg, 그 다음에 H710은 배합할 때 500kg, 그리고 HD 같은 경우는 배합할 때 저희가 400kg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재생인데, 재생이 한 배합에 저희가 한 380kg 나오는데, 재생이 여유가 되면 두 배합씩 한 700에서 800kg 그렇게 하면은 500kg, 500kg, 400kg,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서 700에서 800kg 그렇게가 한 배합이 돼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제품을 뽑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각 회사에서 시험 성적서를 줘요. 그래서 M710, H710, 뭐 HD, 뭐 BF415, MD 다 시험 성적서가 있는데 MI라는 게 있어요. MI. 이제 그런 거를 보시고 실질적으로 원료가 조금 좋은, 이제 정상적으로 들어왔을 때 제품이랑 그 다음에 약간 그 정상적인 제품에서 조금 떨어지는 제품, 그러니까 OA, 그 다음에 OB, OC 이렇게 가는데, 저희가 실질적으로 OC나 OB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으로 배합이 돼서 나올 때 일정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흔들려요. 흔들린다는 거는 이렇게 어떨 때는 좀 많이 나왔다가 어쩔 때 좀 덜 나왔다. 그 녹는 점도 이렇게 서로 막 그 원료가 500 들어에 뺀 게 녹는 점이 다 일률적으로 녹는 게 아니라 어쩔 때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뭉쳤다 풀렸다 뭉쳤다 풀렸다 그러기 때문에 작업할 때가 좀 까다로워요, 저희가. 그래서 항상 여기 보시면 M710이나 이렇게 H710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보시면 용융지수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보시면 실질적으로 제품 규격 안에 이렇게 들어오는 게 이런 게 이제 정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는 더 떨어지거나 더 올라가거나 했을 때만 이렇게 OA, OB, OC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 시험 성적서를 잘 보시고, 아, 어떤 제품이, 이 제품은 정상적인 제품이구나, 그리고 이 제품은 좀 OA니까 좀 떨어지는구나, 그런 걸 다 확인하신 다음에 실질적으로 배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간단해요. 간단한데 이렇게 다 알고 나야지만 간단한 거지, 이렇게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게 잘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런 이제 또 이 플라스틱에 대해서 이렇게 그런 책자가 있어요. 그런 거 책자를 봤을 때, 그 책자를 보면 각 특성, PP에 대해서 플라스틱 PP, 그리고 원료에 따라 그런 책자가 있기 때문에 그 책자를 참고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훨씬 더 쉬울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시고, 아, 이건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구나라는 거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니까 책도 좀 많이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